헐헐, 날씨 한번 멋들어지는구나. 가끔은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법이지.
혼자가 아니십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지 않노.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휴, 그나저나 벌써 갔다 온 게야?
네, 말씀하신 잉어용 떡밥, 향어용 지렁이, 현천님용 간식입니다.
어디 중간에 딴 곳으로 새진 않은 모양이구나.
그런 명령은 내리신 적이 없습니다.
내 일부러 번화가 쪽으로 심부름을 보냈건만.
번화가에서만 판매하는 물건들인 만큼 적절한 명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알았다. 난 계속 낚시나 할 테니 너도 네 할 일이나 하거라.
네.
가람아,
말씀하십시오.
계속 거기 멀뚱히 서 있을 테냐?
제 할 일을 하라고 말씀하셨으니 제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할 일이라는 게 낚시를 즐기는 노인네 옆에 서서 신경 쓰이게 하는 것이더냐?
제가 할 일은 현천님을 호위하는 것입니다.
되었다. 호의는 필요 없으니 뭐라도 하거라.
뭐라니, 뭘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뭐라도.
저는 명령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 이거 손맛이 예사롭지 않구나. 대어가 낚인 게야.
이곳엔 대어라고 부를 만한 어종이 살진 않습니다.
잠자코 보거라.
이것이 현천님 기준의 대어입니까? 기억해두겠습니다.
어서 처리하자꾸나.
존명.
가람아,
네.
지겹지 않은고?
낚시를 지켜보는 건 딱히 즐겁지 않습니다.
그 말이 아니다. 내 호의를 하는 것이 지겹지 않냐는 것이다.
지겹지 않습니다. 현천님은 질서의 중심에 계시는 분. 그것을 보좌하는 것이 제 가문의 일이며 제 일입니다. 지겹지 않습니다. 숨을 쉬는 것을 지겹다고 여길 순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걱정이다.
무엇이 말입니까?
네 인생이 걱정인 게야. 평생 내 수반이나 들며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해서 내 결정을 하나 내렸다.
무엇입니까?
이제 내 호의는 관두거라. 대신 효월이의 호의를 맡거라.
효월, 손주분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암.
<laughs> 제가 불편하십니까?
그럴 리가 있느냐.
제 일처리가 불만이십니까?
너만한 아이도 찾기 힘들지.
그럼 왜 절 내치시는 겁니까?
네 인생이 가여워서다. 다 늙어가는 노인네 수발이라니 무슨 재미더냐.
그건 명령입니까?
그래, 명령이다.
명령이시라면 따르겠습니다.
가람아, 넌 욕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 사람은 욕심이 있어야 비로소 살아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야. 그런 의미에서 효월이는 좋은 교사가 될 것이다. 이놈아, 왜 말이 없노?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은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십니까?
헐헐. 여긴 밤낚시하기에 좋은 곳이니 간만에 밤이나 새보자꾸나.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